그리고 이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지킨 12 사도들이 아니라 일반 평신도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이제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갔을 때 모든 여건이 좋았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심각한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사도 바울이 되었지만 사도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은 특별히 이 일에 더욱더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집집마다 들어가서 예수를 믿는지 믿지 않는지 확인을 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서 옥에 넣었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복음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을 통해서 이 사마리아 지역에도 선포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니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니까 막 표적들이 일어나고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그리고 중풍병자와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가 그 이름에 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과 권세를 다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빌립이 이 사마리아 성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곳에서도 이 사마리아 지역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 이제 성도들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 성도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마술사 시몬입니다. 근데 이 시몬도 이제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너무 놀라서 이 빌립을 따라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술사 시몬이 어느 정도로 이 빌립을 따라다녔냐면 우리 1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만 그때 따라다닌 것이 아니라 그냥 빌립이 어디를 가든지 열심히 그 뒤를 그냥 졸졸졸 따라다닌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 지금 이 마술사 시몬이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이 모습만 보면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제 어떤 사람이 목사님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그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목사님을 쫓아다니면서 교회 안팎으로 여러 가지 봉사를 하고 섬긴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볼 때 믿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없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마술사 시몬도 그런 모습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뒷부분을 계속 읽다 보면 이 마술사 시몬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제 뭐라고 했는지 우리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23절 한번 보시죠. 23절. 우리 8장 23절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이 마술사 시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예. 지금 빌립을 항상 쫓아다니면서 세례도 받고 여러 가지 일을 도왔던 마술사 시몬에게 사도 베드로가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그렇게 놀라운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그리고 교회 안과 밖에서 여러 가지 많은 봉사를 하고 사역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정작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 마음에 악이 가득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이민교회, 아니면 미국 교회 할 것 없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 장로가, 목사가, 권사가, 집사가 나쁜 짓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날 이 교회 안에도 마술사 시몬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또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것을 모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아니 어떻게 목사가, 아니 어떻게 교회 중직자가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마음의 상처를 받고 교회를 이제 떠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목사라는 타이틀이, 교회 중직자라는 타이틀이 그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마술사 시몬을 한번 보면서, 아니 어떻게 말씀도 듣고 기적도 보고 세례도 받았음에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나도 이 마술사 시몬과 같은 사람은 아닌지 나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먼저 이 마술사 시몬이 왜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냐면, 비록 그가 세례를 받았음에도 옛사람이 죽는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매달리신 십자가에 우리의 죄된 옛사람도 함께 매달려 죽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때 우리도 영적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듭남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술사 시몬은 이러한 모습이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여러분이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셨다면 옛사람은 죽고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그런 변화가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 없다면 회개하시고 그런 변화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이 시몬이, 마술사 시몬이 말씀도 듣고 세례도 받고 빌립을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그는 여전히 헛된 것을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서 옛사람은 죽고 거듭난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냐면, 우리가 헛된 것을 바라고 소망하고 있느냐, 아니면 하늘의 것, 신령한 것, 성령의 일을 사모하고 있느냐, 그것을 살펴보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마술사 시몬이 왜 사도 바울이, 아니요, 사도 베드로가 이제 이 시몬을 향하여 마음에 악이 가득하고 불의에 매였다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가 이제 성령을 주는 권능을 돈을 주고 사려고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18절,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18절, 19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지금 이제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져서 믿는 성도들이 생겼다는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이 사마리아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자 이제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모습을 마술사 시몬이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우리가 성령이 임하는 것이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특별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몬 베드로는 빌립도 기적을 일으키고 표적을 일으켰지만 그것보다도 이제 성령이 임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것이 더 좋아 보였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성령을 주는 권능을 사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성령이 임하는 것은 더 이상은 오늘날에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한 번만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근데 이제 이 사건이 무엇과 비슷했냐고 우리가 추측을 하냐면 아마 오순절날 다락방에서 불같은 성령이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임했던 그러한 모습과 비슷하게 아마 일어났을 거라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났으니까 성령이 임하는 것을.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불같은 성령이 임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럼 지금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넘어서 이 사마리아 땅에도 성령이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로 오늘 이 성령이 임하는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과 유사한 사건이 또 언제 일어나냐면 이 베드로가 로마 백부장 고넬료 집에 갔었을 때, 그때도 이제 성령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것은 무엇이냐? 복음이 이제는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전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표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더 이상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시몬은, 마술사 시몬은 이것을 보고 너무 좋아서 내가 돈을 주고 이 능력을 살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모습이 이 마술사 시몬이 빌립을 만나고 세례를 받기 전이나 세례를 받은 후에나 변함이 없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거듭남에 그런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9절 10절입니다. 9절 10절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 시몬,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자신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을 가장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음에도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우와 대단하다, 야, 정말로 당신 능력 있군요 라는 그러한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더 사랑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대신 앉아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한번 세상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예요? 자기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자기 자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길 원하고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잡아 끌어내리면서까지도 자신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모습이 바로 죄 가운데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한 사람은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려고 애쓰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로 오셨고 죄 없으심에도 자기 자신을 속죄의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겸손이 무엇인지를 친히 자기의 몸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렇게 나 자신을 낮추어야 돼. 나 자신을 낮추어야 돼. 근데 우리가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소유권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이제 결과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고, 선악과를 따먹게 된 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불순종입니다. 불순종. 그것의 결과가 선악과를 먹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왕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나의 왕이시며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앉아있던 내 인생의 보좌에서 내려오고 예수님이 그 보좌 위에 앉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마술사 시몬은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예수님을 믿은 후에나 여전히 그는 헛된 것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마술사 시몬을 보면 지금 이 성령을 임하게 하는 그 권능을 얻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이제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잖아요. 우리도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이 마술사 시몬은 무엇을 통해서 이러한 은혜와 능력을 얻기를 원했습니까? 무엇을 통해서? 돈을 통해서. 돈을 통해서. 내가 돈을 줄 테니까 그 능력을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술사 시몬은 어떤 사람? 돈이면 무엇이든지 된다. 예. 돈이면 무엇이든지 된다. 근데 이게 누구의 모습입니까? 세상의 모습이잖아요. 세상의 모습. 오늘날 또 이 대한항공을 소유한 그 오너 자녀의 행실이 뉴스에 막 보도가 되면서 그 집안 식구들의 이야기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이 갑질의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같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막 욕을 해대고 함부로 할 수가 있을까요? 왜? 돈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죠. 돈이 많기 때문에. 돈이 많기 때문에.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몰상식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와서 그렇지, 근데 세상은 다 그렇잖아. 세상은 다 그렇잖아. 예. 돈이면 다 된다. 돈이면 다 된다. 예. 우리 부모님들이 왜 자녀들에게 그렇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야기합니까? 예. 솔직히 얘기해서 아, 네가 큰 사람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라, 그런 목적으로 공부해라라고 합니까? 아니죠. 아니죠. 야, 공부해서 남 주냐? 공부하면 너 잘 살지 내가 잘 사냐? 이렇게 부모님들 많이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돈 많이 벌어서 잘 살라는 거예요. 돈 많이 벌어서. 공부하는 목적이 결국은 돈 벌으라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예. 그래서 오늘날도 그것이 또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세상을 보면. 세상을 보면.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조사를 했는데, 개인이 인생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 묻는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보통 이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능력이 뛰어나면 성공할 수 있다. 아니면 노력을 열심히 하면, 예, 만시간의 법칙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노력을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아니면 좋은 선생님이나 좋은 사람을 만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조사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면 부모의 재력입니다. 부모의 재력. 그러니까 부모가 돈이 많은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예.
왜냐하면 좋은 선생들 데려다가 비싼 과외를 시키면 그런 못 받는 애들보다는 확률적으로 훨씬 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교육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서도 정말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돈이 최고다라는 그 말이 사실처럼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예수 믿고 옛사람은 죽고 거듭난 새 사람이 된 우리도 이런 세상과 함께 발을 맞추어야 할까요? 그러니까 마술사 시몬은 계속 그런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쓰고 철저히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돈이, 권력이, 학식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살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술사 시몬은 세례를 받았음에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고 마음에 악이 가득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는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하듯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은 자신이 귀하게 여기는 그 세상의 것과 함께 망할 것입니다. 마술사 시몬에게도 이 사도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헛된 세상의 것을 여전히 우리가 사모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 되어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것과 함께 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망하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흥하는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흥하는 인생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헛된 것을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시고 그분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나 자신을 낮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다 이게 맞다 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